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성주운에다가 대운에다가 한꺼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
이거 대운하고 우리 성주는 틀려요.
어, 음,
성주는 조상에서 주는 운이고, 그리고 대운은 이제 사주팔자에서 들어있는 거니까, 그게 성주운하고 대운하고 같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음,
들어와 있는데, 그 운은 들어와도 좀 얄궂은 해가 돼 있거든요. 얄궂은 해. 근데 왜냐면 이 운에는 올해는 금전운이 확 피는 해거든요. 내가 어디가 되어서 어디를 가서 그 돈 이야기를 하면은 척척 되는 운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금전을 빌리러 갔다. 또 뭐를 해서 또 부탁을 했다. 또 금전이 아니래도 뭔가를 부탁을 했다 이러면 그건 다 성사가 되는 해예요. 올해는.
음,
이 사람들이 성사가 되는 해예요. 95% 정도가 금전이 좋단 말이에요.
너무 좋네요.
네. 95%가 사람은 좋은데, 근데 조금 이 성격이 이 사람들은 성격이 조금 못나 있어요.
음,
사람을 믿지 못하는 그런 영향도 있거든요.
네,
놀러로 가든 지방을 많이 가게 된단 말이에요. 놀러 가게 되면 지방을 많이 가게 되는데 화재 조심.
네,
집에서도 화재 조심, 나가서도 화재 조심 꼭 하셔야 돼요.
네,
나무가 불을 붙인 격이거든.
어,
나무가. 그래서 올해는 어쨌든 내가 껐다고 생각하는데 끄지 않은 게 많단 말이에요.
네,
이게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돼요.
음,
그렇게 해야만 괜찮은 사주팔자고, 성주가 만약에 이제 내가 성주 굿을 못한다 그러면은 조그만하게 동당동당 하더라도 동당 할머니한테 동당동당 해도 돼요.
음, 음, 음,
왜냐면 그렇게 해서 왜냐면은 성주를 알리는 거예요.
음,
운이 들어왔으니까 이렇게라도 내 성의가 합니다 하고 알리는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알리면서 해야 되는 거고, 젊었는데 이 사람들은 팔 다리가 좋지가 않아요.
음,
이 발하고 다리가 지금 다리가 시원치 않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발 다리하고 이하고 이장하고 좋지가 않으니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예요.
음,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요즘은 아픈 게 나이가 없어요.
맞아요.
나이가 없기 때문에 잠자리 운이 들어왔잖아요.
음,
내가 운이 들어왔는데 아, 왜 이렇게 자꾸 꼬이나 하고 생각이 들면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돼요.
음, 네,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되고, 그리고 좋은 달은 2월, 7월, 8월, 10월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나쁜 달은 3, 4, 5, 9, 12월이에요. 그리고 예, 나쁜 달 더 많죠?
나쁜 날이 더 많네요. <laughs> 어,
운은 들었어도. 그래도 운 들은 건 들은 거예요. 금전은 들은 건 들은 거고, 내가 안 좋은 달은 안 좋은 달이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왜냐면은 이제 올해는 천하 없어도 문서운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내가 대출을 받아서 뭐 집을 산다든지 뭐 이사를 한다든지 전세를 간다든지 등등 뭐 하는 일에서 이동을 한다든지 할 거 아니에요.
네.
하면은 왜냐면은 서남쪽하고 동남쪽, 서쪽, 남쪽으로 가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무속인들이 가르쳐주는 그 방향하고 이 방향하고 맞춰야 돼요. 합의가 들어야 돼요.
네.
이거하고 똑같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사를 하시면 괜찮고, 그리고 내가 아까 그랬죠. 성정운은 굿을 해야 되는데 굿을 못하면 동당동당 할머니 불러서라도 동당 그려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